납작하고 푹 꺼진 머리카락, 빗을 때마다 엉키고 스프레이를 뿌려도 유지하기 힘든 볼륨감. 이렇게 많은 브러쉬들이 있는데도 원하는 볼륨을 얻지 못하시나요? 해외 인기 판매 헤어샤크를 소개합니다. 볼륨감을 위한 양면 브러쉬 설계. 어떤 머리카락도 풍성하게 세워주고 매끄럽고 윤기나게 빗어주니까 단 몇 분 만에 미용실 머리 완성!
어머, 제 머리카락 맞나요? 정말 풍성해요.
영국 유명 헤어스타일리스트가 디자인하여 매일 미용실 볼륨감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전문 디자이너처럼 헤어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하여 양면 디자인의 특별한 브러쉬를 개발하였습니다. 모발에 정전기를 부여하여 풍성한 볼륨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주고 빗질만으로 부드럽고 윤기 있는 헤어스타일을 완성시켜드립니다. 단 몇 분 만에 빗질로 차이를 확인하세요.
와, 이 풍성한 볼륨감을 보세요.
오랫동안 볼륨감을 유지시켜주는 헤어샤크. 비결은 영국 특허받은 양면 디자인. 첫 번째 면은 모발의 정전기를 이용하여 빗을수록 볼륨감이 생깁니다. 두 번째 면은 상어 지느러미 디자인으로 모발을 매끄럽고 윤기 있게 마무리해줍니다.
헤어샤크는 정말 빠르고 쉬워요.
헤어샤크로 정말 쉬운 삼 단계 관리법. 일 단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손잡이로 쉽게 모발을 분리. 이 단계 헤어샤킹 브러쉬로 쉽게 머리카락을 세우면서 볼륨을 만드세요. 삼 단계 뒷면의 브러쉬로 머리카락을 매끄럽고 윤기나게 마무리. 헤어샤크는 매일 미용실 같은 멋진 볼륨감을 연출해드립니다. 해외 홈쇼핑 인기 판매 헤어샤크. 대한민국 출시기념 초특가 구성. 정품 헤어샤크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주문하시면 만 원 추가 할인 사만 구천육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힘없고 푹 꺼진 머리는 이제 안녕. 헤어샤크로 풍성한 볼륨감을 찾으세요. 정전기를 이용하여 쉽고 오랫동안 볼륨감을 유지해주고 매끄럽고 윤기 있게 스타일을 완성시켜주는 헤어샤크로 여러분도 전문 디자이너처럼 연출해보세요. 오랫동안 볼륨감을 유지시켜주는 헤어샤크. 비결은 영국 특허받은 양면 디자인. 첫 번째 면은 모발의 정전기를 이용하여 빗을수록 볼륨감이 생깁니다. 두 번째 면은 상어 지느러미 디자인으로 모발을 매끄럽고 윤기 있게 마무리해줍니다.
와, 이 풍성한 볼륨감을 보세요.
헤어샤크로 정말 쉬운 삼 단계 관리법. 일 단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손잡이로 쉽게 모발을 분리. 이 단계 헤어샤킹 브러쉬로 쉽게 머리카락을 세우면서 볼륨을 만드세요.
삼 단계 뒷면의 브러쉬로 머리카락을 매끄럽고 윤기나게 마무리. 헤어샤크는 매일 미용실 같은 멋진 볼륨감을 연출해드립니다. 편안한 포니테일 스타일도, 화려한 파티헤어 스타일도, 머리 길이에 상관없이 어떤 스타일도 쉽게 볼륨을 완성해줍니다. 푹 거친 머리도 풍성하게, 컬 있는 머리도 더욱 풍성하게, 짧은 머리도 힘있게 세워주니까 매일매일 미용실의 풍성한 볼륨 완성!
머리를 정말 완벽하게 세워주네요.
해외 홈쇼핑 인기 판매 헤어샤크! 대한민국 출시기념 초특가 구성! 정품 헤어샤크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주문하시면 만 원 추가 할인 사만 구천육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